그 검찰의 수사를 받지 못하겠다. 이게 대통령이 할 말입니까? 특검을 받겠다 해놓고 중립, 중립적인 특검이어야 한다. 특검 안, 안 받겠다는 얘기죠. 결사항쟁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로는 아주 비참할 겁니다. 박정희가 어떻게 갔습니까? 그 말로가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왜 아버지의 전철을 똑같이 밟으려고 합니까? 얼마든지 선선히 나갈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퇴진하라, 하야하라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는 그 단계를 지났습니다. 이제 탄핵을 할 수밖에 없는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탄핵을 하면은 국회에서 탄핵이 의결되면은 대통령의 권한이 정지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퇴진을 못합니다. 하야하고 퇴진하는 건 본인 의지로 할 수 있는데 탄핵해서 권한이 정지되면 그때부터는 하야도 안 되고 퇴진도 되지 않습니다. 처벌을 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왜 퇴로를 막습니까? 이제 불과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십이월에 들어가면은 국정조사 청문회가 열리고 특별검사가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야삼당과 새누리당의 양심적인 의원들이 추진하는 탄핵이 국회에서 통과되면은 그때부터는 물러나지 못합니다. 지금 기소 중지 상태입니다. 기소 중지라는 건 뭐냐? 사람이 어디로 도망을 가서 청와대로 도망가 있기 때문에 법정에 세울 수 없을 때 그때를 기소 중지라고 합니다. 청와대에서 끌려 나오는 순간, 청와대에서 벗어나는 순간 그때는 바로 감옥에 가야 됩니다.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저렇게 어리석은 사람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뽑았다는 게 정말로 자괴감이 듭니다. 정말로 대통령 말대로 제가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정, 이런, 이런 걸 하려고 정치를 했는가 참 자괴감이 듭니다. 저는 아주 요즘에 자존심을 상했습니다. 최순실인가 하는 여자가 배후에 있다는 얘기는 진작 알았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경선 때부터 많이 회자가 됐기 때문에 많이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가 그저 박근혜를 도와주는 게 머리, 머리 올리는데 좀 도와주고 옷까지 좀 챙겨주고 음식물 좀 챙겨주고 그런 사적인 일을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했던 제가 참 바보 같았습니다. 요즘에 하는 거 보면은 얼마나 천박합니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옷 입은 것도 그렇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얼마나 천박합니까? 저런 천박하고 저질스러운 저런 사람들한테 국정이 농단되었다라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 어제 오늘 검찰 발표를 보니까 자기 딸 친구 아버지가 하는 조그만 장, 자동차 부품 회사에 현대에다가 납품할 수 있게 해달라고 대통령이 팜플렛을 주면서 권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사십 년 정치를 했어도 그런 거 한 번도 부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국무총리를 했어도 그런 거 한 번도 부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대통령이 할 짓입니까? 저런 천박스러운, 그러고 나서 돈 사천만 원 받아먹고 천만 원짜리 핸드백을 선물로 받았다. 천만 원짜리 핸드백에다 백만 원 넣으면 그게 백억 됩니까? 그런 천박스러운 여자가 이 나라를 가지고 놀았다. 대통령을 가지고 놀았다. 얼굴을 가지고 놀았다. 무슨 주사를 맞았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이 나라의 정치를 책임져온 사람으로서 정말로 부끄럽기도 하고 책임감도 느낍니다. 다시는 이런 역사를 만들지 않아야 됩니다. 내년은 이천십칠 년은 유월 민주항쟁 삼십 주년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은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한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천십구 년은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사일구 혁명 육십 주년, 광주항쟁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바로 앞으로 이 역사를 우리가 바로잡아서 한 해 한 해 그 역사적 교훈을 살려서 이 나라를 바로잡는 것이 여기 계신 애정동지 여러분, 우리 민주당이 해야 할 역사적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저의 모든 정성을 다해서 신명을 다해서 바로잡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박근혜 정부를 여기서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해찬 본부장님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